아주 냉정하게 그 과학적으로만 따져봅시다. 지난 총선에서 칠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이 팔십 퍼센트를 했죠. 팔십 퍼센트.
맞아요.
팔십 퍼센트를 했지.
네.
자, 이번 총선에서 총선인데요. 대선도 아니고 총선인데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한 세대에서? 저는 그건 거의 맥시멈이라고 보거든요.
아, 그건 정말 맥시멈이죠. 맥시멈.
맥시멈이죠.
네.
근데 지난번에 백팔십 개 정도를 했잖아요.
네.
민주당이 백팔십 개 정도를 했는데 그때 사, 사공오공이 칠십 퍼센트를 했어.
맞아요. 압도적이었죠.
그리고 전체 투표율이 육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네.
자, 투표율이 문제입니다. 뭐 굉장히 짜증이 났고 분노했고 갈등했고, 근데 갈등하고 분노해서 분노를 통해서 투표장에 나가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뭐냐면요, 신바람이에요.
맞아요.
오, 이거 되겠는데? 백칠십 석 이상 되겠는데? 백구십, 백구십 되면, 지난번에 백팔십 됐는데 백구십 되면 열 개만 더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거거든요. 근데 그거의 키가 뭐냐? 수도권에서 무조건 한 자릿수 밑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음.
국민의힘이 가져가는 게 한 자릿수 밑. 그러니까 지난번처럼 일곱 개, 여덟 개 정도만 가져가야 됩니다. 서울, 서울과 경기에서.
네.
바라건대 다섯 개 밑으로. 다섯 개 밑으로 가져가고 부울경에서 지난번처럼 선전하잖아요? 그러면 백구십이 가능할 수 있어요. 근데 백구십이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공, 육공도 지금 모르거든요.
맞아요.
육공도 국민의힘 다 아닙니다. 그래서 사공육공까지 투표율이 칠십이 넘으면 됩니다. 칠십오가 되잖아요. 특히 사공오공이 어르신들처럼 팔십 대잖아? 그럼 이백 석 하는 거야. 사공오공이 어르신들처럼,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공오공이 어르신들처럼 팔십 퍼센트 투표를 하잖아요. 욕만 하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 투표를 하잖아요. 그럼 나라가 바뀌어요. 진짜 디비저블입니다. 사공오공이 팔십 퍼센트 투표를 하면 나라가 바뀝니다. 세대가 워낙 많아. 여기가 인구수가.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사십 대부터 육십 대 초반까지 팔십 퍼센트 합시다. 끝납니다. 삼 년 안 가도 돼. 어르신들은 max 해, 했던 거야. 그때 맥시멈 했던 거예요. 팔십 퍼센트를. 어르신들도 맥시멈 그 힘드신데 나와가지고 맥시멈 한 거잖아. 최대치 했잖아. 왜 우리는 못해? 사공오공이? 그냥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팔십 퍼센트 하자.
그렇게만 하고 그 다음에 까면 돼. 그럼 저는 분명히 기적이 일어난다. 분명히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런 흐름 분위기가 계속되면은요, 투표율은 확실히 높아질 것 같아요.
예. 음.
사실 그게 관건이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부터 중, 중요한 거는 갈등, 분노, 뭐 이런 거 없, 없, 없어요. 무조건 신바람이야. 예.
그거를 바람을 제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갈라치기 뭐, 뭐 이게 들어올 거예요.
예, 무조건 신바람이야. 그렇지. 그리고 결집을 해도 결집을 한다고 겁먹을 필요 없어.
음.
사공오공만 결집하면 돼. 사공오공, 그리고 합리적인 이십 대부터 해가지고 칠십 넘은 어르신들처럼 그렇게 열심히 투표를 하면 돼요. 누구 찍으라고 제가 말도 안 해. 예? 누구 찍으라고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이십 대부터 뭐 육십 대 초반까지 칠십 넘으신 어르신들처럼 나라를 구하는 심정으로 열심히 투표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예.
투표를 하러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아, 할 수 있겠구나. 바뀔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 바뀌어. 아니, 투표율 팔십 퍼센트 그렇게 하면 바뀌어버린다니까. 우리 조직이 바뀌네? 신바람이 나잖아.
그렇죠.
예. 그러면 됩니다. 예. 확실히 됩니다. 예. 예. 그거 명심하시고, 지금, <laughs>
사실 국민의힘은 오늘, 어제 오늘 상황만 딱 보더라도요, 어, 워낙에 여론조사 지표라든가 수치가 안 좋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되다 보니까 앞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두고도 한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음. 예. 예. 음. 음.
이를테면 오늘 김성태 국민의힘 서울권역 공동선대위원장 맡고 있거든요.
예.
엠비씨 라디오와 인터뷰를 하는데 지금 수도권이 위기다.
음.
그래서 유승민이라도 <laughs> 데려와서 역할을 하게 해야 된다.
예.
가능하다면 그런 것까지 고민해야 된다라고 라디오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음. 예.
근데 전혀 또 다른 목소리가 어제 나왔어요.
음.
인요한 또 선대위원장이지 않습니까?
예.
이, 이분, 이분은 그러니까 지금 판세 자체가 뒤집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예. 인요한 씨 같은 경우는 계속 말하는 걸 보면은 그 한국형 트럼프던데?
맞아요.
아니, 생각 자체가.
아니 그래서 막 이념전쟁, 사상과 이념전쟁을 해서라도
생각 자체가. 이, 이 사람은 완전히 한국형 트럼프야.
예, 지켜야 돼야 된다. 이게 이거는 딱
그럼 반공주의자더라고.
완벽한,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자가 아니고 반공주의자야, 그냥.
그쵸. 예.
자, 근데 선거 이 주 앞두고 유승민에게 정권을 주지 않는 이상 유승민이 등판을 할까?
<laughs> 아유, 안 봤죠.
안 받아.
유승민 전 의원이 바보입니까? 그거를.
유승민은 여기에서 국민의힘에 남은 것으로서 본인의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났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윤석열 충성 집단이 완전히 와해돼서 정말 아, 합리적 보수로 거듭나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유언님이 다시 나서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순간까지 기다려도 돼. 아무 상관없어.
네.
어차피 대선이거든, 삼 년 후에.
그렇죠. 제가 볼 때 지금 그럴 가능성도 저는 희박하다고 보는데, 만약에 유승민 전 의원한테 손을 내밀었다.
예. 음.
그러면 나중에 결과가 안 좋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 유승민 전 의원한테 떠넘길 거예요.
그렇지.
근데 참패를 했다.
한두 번 당해? 예.
그러면 국민의힘 내부에서 국민의힘 재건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예. 그렇죠.
그때 아마 대안카드로 아마 생각을 할 수는 있겠죠.
어.
어, 굳이 왜 지금 나가요?
그러나 백구십까지 지금 넘볼 수 있다. 신바람, 여기서 이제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아, 그럼요.
예.
네.
어차피 팔십 퍼센트 하셨습니다. 지난 총선 때도.
네.
어르신들은 팔십 퍼센트 하셨고, 우리만 팔십 퍼센트 하면 된다.
네.
사공육공만 팔십 퍼센트 하면 된다. 그 메시지 꼭 기억하십시오. 검, 예.
사공육공은 신바람 불면 나갑니다.
그리고 조선일보의 읍소 전략 그러면서 뭐 결집한다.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그럼요.
겁먹을 필요 없어요.
음.
어차피 팔십 퍼센트입니다. 우리만 팔십 퍼센트 하면 된다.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